아, 이렇게 일찍 만나니까 너무 좋다. 브런치도 먹고.
아이, 또 시작이야.
<laughs> 아, 스토리에 바로 업로드해야지.
우리 빨리 시키자, 나 배고파.
메뉴가 너무 많아서 못 고르겠어. 뭐가 베스트 메뉴지?
나 다이어트해서 치킨 샐러드 하나 시켜도 돼?
야, 쟤 저러고 집에서 치킨 시켜 먹어.
아니거든.
그래, 나는 치킨 샐러드 좋아.
야, 근데 인스타 보니까 여기 팬케이크는 무조건 먹어줘야 된다는데?
근데 팬케이크도 종류가 진짜 많은데?
바나나 초코가 맛돌이라는데?
헉, 좋은데?
헐, 야, 크레페 비주얼 미쳤다. 야, 이것도 시키자.
어, 그래, 그래.
뭔가 크레페는 디저트 느낌이니까 프렌치 토스트로 가는 거 어때?
좋은데?
닭발은 어때?
너무 좋은데?
야, 얘는 다 좋대.
너 못 고르겠어. 너네가 골라줘.
샐러드랑 팬케이크랑 프렌치 토스트 어때?
그러면 나는 다 좋아.
실례하겠습니다. 주문 도와드릴까요?
아, 근데 너무 빵만 시키나. 다 탄수화물 아니야 이거?
그런가? 아, 나 모르겠어. 너네가 골라줘.
아, 죄송해요. 잠시만요.
네, 알겠습니다.
얘들아, 여기 오믈렛이랑 해시브라운도 존맛탱이라는데? 야, 우리 옆 테이블이 먹고 있는 거 저거 아니야? 야, 비주얼 장난 아닌데?
그럼 메뉴 하나는 바꾸자.
아, 여기요.
네, 고객님.
옆에 테이블이 먹고 있는 거 저거 뭐예요?
아, 저거 오믈렛입니다.
혹시 크기가 얼마네요?
한 이 정도.
제 얼굴 정도만한가요?
아니요, 그렇게 크진 않아요.
그럼 오믈렛이 맛있어요? 해시브라운이 맛있어요?
오믈렛이 더 인기가 많긴 한데 저는 개인적으로 해시 브라운이 더 맛있더라고요.
아, 네, 감사합니다.
네.
그냥 오믈렛 시키자.
어? 음료는?
내가 인스타에 올려서 음료 무료 쿠폰 받았지.
완벽해.
야, 근데 생일인 사람은 브라우니도 준다는데?
아씨, 나 다음 주인데. 아깝다.
우리 디저트는 밥 먹고 먹으러 가고 여기 인기 메뉴로 샐러드랑 팬케이크랑 오믈렛이랑 해시 브라운 이렇게 어때?
너 다이어트는?
저녁 굶을 거야.
그래? 모자란 것보다 낫지. 야, 그냥 시키자. 저희요.
네, 주문하시겠어요?
여기 런치 세트 메뉴가 있는데?
잠시만요.
네.
여기 세트 메뉴를 보면 메인 메뉴 3개, 샐러드, 그리고 스프 2개까지 포함되어 있어.
야, 다른 테이블도 다 그렇게 먹는 것 같은데?
근데 스프 2개까지 하면 너무 배부를 것 같은데? 나 자신 없어.
정신 차려, 바보야. 너 잘 생각해야 돼. 스프에 빵 안 찍어 먹을 거야?
내가 할 수 있을까?
내가 도와줄게.
너 다이어트는?
내일부터 하면 돼. 근데 얘들아, 우리가 이성적으로 잘 판단해야 돼. 우리가 원래 시키려고 했던 가격보다 세트가 10,000원 더 비싸잖아?
그리고 리뷰에는 샐러드에 메인 메뉴를 시켜서 먹는 걸 추천하고 있어. 힘들겠지만 우리가 여기서 스프를 포기하면 되는 거야.
날 새겠네.
그래, 그렇게 하자.
그래, 그러면 원래 시키려던 대로 가자. 저희요!
주문하시겠어요?
네, 저희 샐러드, 오믈렛, 해시 브라운, 그리고 초코 바나나 팬케이크 주세요.
음료 주문도 하시겠어요?
SNS 이벤트 무료 쿠폰 사용할게요.
저희 샐러드에 ranch 오리엔탈 발사믹 소스인데 어떤 걸로 하시겠어요?
발사믹이요.
저희 3,000원 추가하시면 추가 토핑 가능하신데 하시겠어요?
네, 아니요, 그냥 주세요.
저희가 오믈렛이 부드럽게 나와서 계란이 좀 덜 익어서 나오는데 괜찮으시겠어요?
네.
아, 네, 그럼 주문 확인 도와드리겠습니다. 오믈렛, 해시 브라운, 초코바나나 팬케이크, 샐러드에 발사믹 드레싱 맞으신가요?
네. 네.
그럼 메인 메뉴에는 사이드 팬케이크 기본으로 3장 제공되셔서요. 오믈렛에 3장, 해시 브라운 3장, 샐러드에 3장, 초코바나나 팬케이크 5장에서 총 팬케이크 14장 제공해드리는데 괜찮으실까요?
잠시만요.